반갑습니다. 양선생입니다. 오늘은 오래된 노트북입니다. 삼성 노트북 R540이라는 모델이거든요. R540이라는 모델. 이 모델이 이제 너무 느리다 그래서 SSD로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하드디스크의 윈도우를 migration을 해서 SSD로 옮겨서 그대로 그 윈도우가 작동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기능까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아마 다른 때와 달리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그 화면을 여러분들이 좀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migration 프로그램 중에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그 macrium Reflect라고 하는 프로그램까지 소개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노트북의 하판을 보시면 하드디스크가 들어있는 부분이 이렇게 HDD라고 여기 이 부분이 써져 있어요. 여기만 이렇게 바로 분리할 수 있게끔. 예. 그래서 요 두 개의 나사, 요 부분과 요 부분, 이 두 개의 나사만 풀어주시고 요 네모 칸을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당기시면 바로 빠집니다. 이렇게. 혹시 메모리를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시다면 요 오른쪽에 있는 메모리라고 하는 나사 두 개를 풀으셔서 역시 같은 방법으로 따시면 되는데, 요건 아마 이렇게 앞으로 뜨는 게 아니라 요 부분을 약간 들어서 올려서 빼셔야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근데 지금 영상에서는 제가 잠깐 보여드릴까요? 이건 메모리는 추가하진 않을 건데 요 두 개의 나사를 한번 풀어볼게요. 하실 분들을 위해서. 이게 지금 2011년에 나온 제품인데 이 정도까지 쓰셨다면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죠. 그죠? 이렇게 뜯어서 올리면 이렇게 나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노트북 메모리를 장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어요. 양쪽 레바를 이렇게 바깥으로 제끼시면 메모리가 이렇게 빠지죠. 이렇게 하시면 메모리가 이렇게 빠집니다. 이건 1기가가 들어있네. 2기가짜리 하나, 1기가짜리 이렇게 3기가를 쓰고 계셨네. 이렇게 해서 메모리가 빠지고요. 다시 넣으실 때는 요 중간에 홈이 참 중요한 거라 그랬죠. 그거를 잘 보시고 맞춰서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메모리를 업그레이드 하실 분들은 지금 영상 이 화면 참고하시면 되고요. 저는 메모리를 추가하지는 않습니다. 다시 닫을게요. 여기 이제 이렇게 딱 맞게끔 손으로 만져보시고 꽉꽉 눌러주시면 됩니다. 하드디스크를 분리를 하셨으면, 커버를 분리하셨으면 이 하드디스크를 이제 이렇게 손으로 잡아서 뺄 수 있게끔 이렇게 테이핑이 돼 있어요. 여기를 잡아서 이렇게 왼쪽으로 당기시면 분리가 됩니다. 하드디스크 분리가 됐죠? 하드디스크에 연결되어 있는 이 브라켓, 금속으로 된 이 브라켓도 이제 나사를 두 개를 풀어서 제거를 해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빼주시면, 네, 하드디스크가 삼성 하드네요. 이렇게 하드가 빠졌습니다. 그럼 이제 이 하드디스크를 가지고 다른 컴퓨터에 물려서 데이터를 백업을 받을 거예요. 시중에 보시면 이렇게 USB로 연결할 수 있는 2.5인치 하드 정도까지는 SSD나 이렇게 저전력의 하드디스크나 SSD를 연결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가격은 돈 10,000원도 안 하니까 <clears throat> 이런 걸 이용하셔서 사용하시면 편리하고, 하드 독을 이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다른 컴퓨터에 쉽게 꽂으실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이 데이터를 한번 백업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노트북 R540에서 분리해 놓은 하드디스크를 이 아까 USB 어댑터를 이용해서, 젠더를 이용해서 컴퓨터에 연결을 시켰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macrium Reflect라는 이 프로그램, 이게 이제 개인 사용자들에게는 무료니까 이 프로그램이 영문으로 되어 있지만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도 있고 사용할 수 있어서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migration을 하는 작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이제 설치하시는 건 어렵지 않아요. 요거는 웹사이트를 직접 찾아가셔서 요 이름을 그대로 치시는 게 Reflector까지만 치셔도 이렇게 소개하는 홈페이지들이 많이 있고요. Full name을 다 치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옵니다. 웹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설치하시면 되고, 여기 보면 이제 프리 버전 이렇게 되어 있죠. 들어가시면 설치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홈 유저 이용하셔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받으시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이렇게 실행시켜 봤더니 지금 금방 노트북에서 꺼내온 그 하드디스크를 연결한 상태로 이 프로그램을 켜니까 요 밑에 이렇게 디스크 3로 잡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백업을 받을 거거든요. 그래서 다른 디스크를 선택하지 마시고 디스크를 잘 보셔야 돼요. 다른 거 선택하시면 안 돼요. 요거를 이제 딱 선택을 해 놓으시고, 요 부분에 실제로 요 부분이 이제 오른쪽에 이 D 드라이브인데, 이 D 드라이브에는 이 노트북 지금 사용자께서 필요 없다고 하셨어요. 여기는 자료가 중요한 게 전혀 없다. 다 백업을 받아놨으니까 얘는 빼도 좋다 그러셔서 얘는 제거를 할 거예요. 만약에 이제 모든 데이터를 전부 다 데이터를 옮기고 싶으시다면 여기도 체크를 해 주셔야겠죠, 여러분들은. 근데 저는 필요가 없어서 이 부분은 D 드라이브는 제거를 하고, 앞부분에 그 C 드라이브 이제로 사용되고 있었던 파티션, 그 다음에 이게 아마 이제 중간에 있었던 그 삼성 복구에 관련된 그 파티션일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를 이제 선택을 해놓고 요거를 그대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네 두 개의 파티션 정보를 나는 이미지화 시켜서 파일로 백업 받겠다. Image this disk 누르시고, 그럼 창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나온 창에서 어디에다 백업 받을 건지, 그래서 저는 D 드라이브에 있는 제가 만들어 놓은 방에다가 경로를 지정해주고, 그리고 아래쪽에 백업 파일을 알아볼 수 있게끔 R540이라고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넥스트 하시고, 이 부분에서는 뭐 그냥 넥스트 넘어가시면 돼요. 자, 마지막에 피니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물어봅니다. Run this backup now. 예, 지금 백업 할 거고요. 그 다음 이 아래쪽에 있는 체크박스는 이제 이 스케줄러에 간 XML 이제 백업 파일들 이런 것들을 저장할 건지, 그래서 요거는 필요 없다. 체크를 해제하셔도 돼요. 뭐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뭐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OK 누르시면 백업이 시작이 되죠.
이거 데이터의 용량에 따라서 이 백업되는 시간 좀 다를 겁니다. 적게는 뭐 한 5분에서 10분, 많게는 2, 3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릴 수도 있으니까, 데이터가 다 백업이 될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새로운 SSD를 젠더에 꽂아서 컴퓨터에 연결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아까처럼 Macrium Reflect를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실행하시면 아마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새로운 SSD는 현재 사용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형태의 디스크로 존재를 할 거고요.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것은 이제 백업이 아니라 restore입니다. 복원. Restore 들어가시고 만들어진 게 바로 이렇게 보이시면 요거 선택하시면 돼요. Restore image. 안 그러시면 경로를 찾아가실 때는 여기 Browse for an image backup file to restore라는 거 선택하셔서 탐색기 창 열리시면 원하는 파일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픈하시고요. 그럼 이렇게 이미지 안에 이제 정보가 나오죠. 예전에 고스트를 쓰던 방식하고 좀 비슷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데이터들을 내가 이 이미지를 통해서 이렇게 생겨 있는 걸 어디다가 restore image 하겠다 하시면 창이 이렇게 열릴 겁니다. 그러면 이 이미지를 어디에다 복원할 거냐? Select a disk to restore to, 어디에다가 지금 새로운 SSD 장착해준 이 빈 공간에다가. 자, 그러면 이 디스크를 불러왔으면 여기 있는 정보를 그대로 여기 똑같이 써줘야 되죠. 그래서 copy selected, 여기 똑같이 다 들어가지는데 지금은 용량이 차이가 있어서 오류가 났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데이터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내려주세요. 하나 내려주시고 여기 있는 용량을 좀 줄이고 싶으시면 밑에 보시면 Restore Partition Properties가 있죠. 요거 선택하셔서 용량을 이렇게 좀 줄여 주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이제 요 부분이 파티션이 남아 있어야 되니까 뭐 거의 용량은 얼마 차지 안 하죠. 그래서 조금만 남겨놓고 이렇게 OK 누르시고 나머지 용량에다가 이렇게 두시면 돼요. 자, 이 공간이 너무 많이 남죠. 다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처음으로. 자, 이 상태에서 얘 먼저 갖다 놓고 Properties 가서 용량을 조금만, 아주 조금만 빼면 되죠. 나머지는 여기다 넣고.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죠. 자, 이 부분의 용량은 전부 다 그냥 다 쓸 수 있도록 해주겠습니다. 이게 이제 보시면은 여기 있는 남아있는 용량을 가지고도 이렇게 숫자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놓으시고 얘를 이렇게 잡으셔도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나는 백업 이미지를 이쪽에다가 restore 복원하겠다. 이렇게 명령을 내려주시고 next finish 하시면 SSD를 빼서 노트북에다 연결해 볼 거예요. 좀 더 기다려 이제 보겠습니다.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restore 진행이 완료되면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Restore completed. 그래서 시간이 생각보다 꽤 오래 걸렸어요. 데이터 양이 많은 것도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OK 눌러서 close 하시고 닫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SSD를 장착을 해 보셔야겠죠. 자, 컴퓨터로 가볼까요? 자, 이제 migration을 끝낸 SSD입니다. 이 SSD에 중간에 뭐 좀 팁을 간단한 좀 얘기를 좀 하자면, 요 스티커, 정품 스티커 좀 반드시 붙이셔서 나중에 AS 받을 수 있게끔 꼭 붙이시고요. 저는 이제 이 쬐깐한 은박만 붙이지 않고 이 전체를 다 붙여버리거든요. 뭐 가능하면. 왜냐하면 나중에 요 스티커만 있을 때는 어느 회사 제품인지 알 수 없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 밑에 이제 연락처하고 이런 것들이 다 있으니까 저는 이제 같이 붙여드리는 편이에요. 물론 제가 쓰는 거야 뭐 그냥 요것만 붙이지만 다른 분들에게 갔을 때는 정보가 필요할 수도 있어서 이렇게 같이 붙여드리는 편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가이드를 장착을 해야겠죠. 가이드는 요 슬롯을 잘 보시고, 소켓을 잘 보시고 가이드를 이렇게 장착해야지 올바르게 장착이 된 거라고 느끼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장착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여기다 이제 바로 나사를 조이시지 말고 얘를 커버를 닫아서 넣어주신 다음 나사들을 하나씩 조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원래 윈도우즈도 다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SSD로의 교체가 된 거죠. 이제 경우에 따라서 그 AHCI 모드나 IDE 모드나 이런 이제 설정 값들을 좀 바꿔줘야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하시면 migration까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전원 한번 넣어볼까요? 네, 잘 넘어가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오래된 노트북 직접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세요. 오늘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